예. 에, 동목관에서 만든 정산소종이라는 그 홍차를 맛을 보죠. 음, 홍차의 기원이라고 하니까요. 어, 동목관은 무이산에서 한 시간 반가량 그 산길로 가야 돼요. 차량으로. 굉장히 먼 거리죠, 사실상. 한 시간 반이면은 여기서 장흥에서 어, 전주거리 정도 되죠. 거기 이제 강서성과 경계인, 복건성 강서성 경계인 옛날에 그 진이 군대의 성, 성의 그 그런 관문이죠. 경계. 그게 군대가 주둔하다가 어, 했는데 그때 이제 만들어진 홍차잖아요. 오래됐죠. 음, 청나라 때. 예. 그래서 이게 이제 소나무로, 백색 소나무로 훈연한 거예요. 그 차를 따놓고 덕지 못하고 이제 이게 발효가 돼서 냄새가 나버린 거죠. 어, 그래서 이게 냄새를 그 없애기 위해서 만든 이 훈연했는데 소나무 그 향으로 소나무를 태워서요. 그게 이제 기원이 됐다고 하죠. 정산소종, 정산당에서 만든 홍차입니다. 홍차의 뭐 기원이라고 하니까요. 한번 보죠. 홍차의 기원. 여기서 홍차가 이제 만들어졌다고 하죠. 음, 홍차 향이 나네요. 에, 이렇게 이제 그 그늘에 시들리고 이 정도 조금만. 음, 홍차 오랜만에 발효차 홍차를 일단은 세척을 하고요. 동목관의 정산소종 추금한 홍차를 이렇게 먹어봅니다. 음, 그 소나무 그 <laughs> 제가 이제 소나무 불을 많이 떼잖아요. 그 끓림 냄새가 나네요. 그래서 이제 이게 기원이 됐다고 그러죠. 굉장히 뭐 이걸 굉장히 그쪽에서는 뭐 귀하게 생각한다죠. 소종, 소엽이죠, 소엽. 작은 종류. 음, 음, 약간 이제 그 모, 무이암산하고 참 향이 다르긴 다르네요. 황경산, 그러니까 강서성의 황경산은 그 야생차가 굉장히 많잖아요. 강서성과 복건성이 이제 서로 우리 차가 더 좋아 막 이렇게 이제 한다고 하잖아요. 음, 소나무 그 연기 냄새가 나네요. 음, <laughs> 그래서 그 뭐 금준미나 은준미 다 그런 게 이제 이 훈연한 거죠, 훈연. 음, 음, 그, 그 차를 어떤 그 향을 집어넣는 거예요. 뭐 지푸라기에다 덮어놓고요. 지푸라기로 또 그런 지푸라기 향이 나잖아요. 그, 예, 보이차도 그런 식으로 뭐 연꽃이라든가 뭐 이렇게 꽃향 이런 걸. 음, 뭐죠? 이? <laughs> 자, 심합니다. 역시 홍차. 예, 황차 색에 거의 우리 이제 황차 만들었을 때 한 열 번을 먹었을 때 색인데요. 음, 그 연기 냄새가 나네요. 음, 그래서 그 처음에 이제 차를 따서요. 시들리기, 음, 시들리기 위조, 위조를 하죠. 위조를 오랫동안 시들리기를 하죠. 음, 음. 이 산은 제가 보니까 현금산은 이제 그 암반지대보다는요, 이렇게 이제 토산, 토산이라고 봐야죠. 부드럽네요, 향이. 음. 음. 뭐 이, 이 정도 향이면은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. 소나무, 소나무의 향. 음. 그래서 그 강서성, 어, 그 동목관 건너편, 음, 무이산진의 강서성 쪽이죠. 무이산이 아니고 강, 무이산진의 그 차들이 또 좋다고 그래요. 야생차고 농약 비료도 안 하고. 음, 홍차, 네, 홍차의 향이네요. 홍차 보면은 그래도 약간 그, 그쪽 그 무이산 냄새가 나요. 음, 물론 이제 환경산도 동목관도요, 뭐 다 토산이 아니고 바위지대도 있고 이러니까요. 예, 바위지대도 있고. 음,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향이네요. 소엽, 소엽입니다. 소엽 비교하면 소엽. 이거는 이렇게 이제, 어, 홍차 무이산 지역의 그 주변, 음, 강서성과 복건성의 그 경계에서 나는 차죠. 거기는 홍차들이 많죠. 금준미, 은준미 이렇게, 예, 정산소종. 예, 오늘 정말 좋은 차를 맛봤습니다. 어, 그, 어, 야생 그 무이암차를 찾아서 그 기행을 해오신 우리 그, 어, 현정다인님께 참 고마움을 전합니다. 앞으로, 음, 아름다운, 어, 다연 또 좋은 차 인연 기다립니다. 고맙습니다.